수풍정입니다. 어, 오늘은 어, 방송인 김제동 씨의 사주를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음, 김제동 씨는 어, 대구 사람인데 우리 뭐 대한민국 사람 다 알죠. 음, 그래서 궁금했습니다. 궁금했는데 나이가 좀 애매합니다. 왜냐하면은 그 양력으로 풀어야 될지 음력으로 풀어야 할지. 그래서 위키백과에 있는 어, 생년월일을 둘 다 넣어봤습니다. 넣어보니까 어, 임영식이 좀 더 음력이죠. 임영식이 좀 더 어, 김제동 씨를 더 설명하는데 적합하지 않을까 이렇게 어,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거 역시도 뭐 추적이니까 어, 뭐 그냥 재미로 봐주시고, 또 만일에 본인이 보신다면은 맞다면은 한번 귀담아 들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하고 띠동갑인데요. 음, 이분은 이제 태어난 날이, 어, 날이 화의 날입니다. 양화. 근데 태어난 달이 뭐냐면은 인월, 어, 목입니다. 봄의 출발이죠. 인월은 입춘이 있는 달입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세상의 만물이 그 기운을 바깥으로 막 드러내는 그런 기운이 강한 그런 달이죠. 그런 달이고 우리는 건조한 달이라고 봅니다. 음, 인목이. 그런 달에 화니까 대단히 뭐죠? 그 화기가 어, 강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 어떨까요? 봄에 불이 났어요. 우리가 흔히 불이 날 때 보면은 봄에 나죠. 봄에 나면은 걷잡을 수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름쯤 가면은 오히려 산에 불은 잘 나지 않죠. 숲 때문에. 그래서 건조한 달이라서 그렇습니다. 대단히 강하죠. 화기가. 그래서 우리는 이 화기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기본적으로 어, 불 중에서 양, 그래서 불꽃, 그 다음에 빛, 이렇게 이제 설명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사람으로 치면은 청년기의 남자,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설명한, 이걸 설명해 보면은 화를 알 수가 있죠. 그게 뭐냐면은 불꽃을 닮았습니다. 그래서 봄에 불꽃이니까 열정이 대단히 강할 것 같다. 어. 그 다음에 뭐냐면은 빛을 닮았습니다. 직선적이죠.
어, 말을 돌려서 하지 못하고 직선적으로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뭐냐면은 어, 빛은 어둠에 대비해서 빛이 있습니다. 그래서 옳고 그름이 분명하다. 또 이 불꽃, 붉은 색깔이죠. 어, 또 청년기의 기백이 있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뭐냐면은 붉은색, 의협심, 정의감, 불의를 보면 못 참는 이런 성향도 이제 이 화의 특성입니다. 음, 이런 자, 이 날에 태어난 거죠. 어, 뭐 맞는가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 화가 한 개 더 있어요, 이게. 그래서 대단히 강하죠. 어, 강한 자존심과 어, 추진력이 바탕이 되어 있습니다. 밀어붙이죠. 이 화가 양만 있지 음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추진력은 밀고 나가는 힘은 상당히 뛰어나지만은 한 발 물러서는 타협, 타협을 잘 못해요. 어, 만약 불의를 보고 못 참는다면은 타협을 잘 못하죠. 이런 성향도 있다. 그 다음에 보니까 이 목이 세 개나 있어요. 어, 뭐 흔히 엄마라 그러는데요. 인성이니까 그런 의미가 없고요. 어, 목은 생각 사고 기능이죠. 이 원래는 이제 이거 그 이 편인이라 그러는데요. 이 편인인 사람들은 어, 이 사람은 이제 일단 남의 얘기나 듣기나 상황을 볼 때 부정적, 의문적 수용을 합니다. 왜냐하면 항상 이제, 어, 얘기를 듣, 듣는다거나 상황을 볼 때 왜 이런 생각을 가지고 듣습니다. 음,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 성향이 어떤 성향인가 하면은, 어, 이면사고, 이면사고 기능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보다는 눈에 보이지 않는, 다르게 보면은 사물의 본질, 본질을 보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의문이나 부정적 성향이 많습니다. 자, 이런 것이 좋은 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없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얘기한다거나 사물을 볼 때 눈에 보이는 것만 볼 수 있는데, 이분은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꿰뚫어 보는 성향을 가집니다. 그래서 이런 게 있는 사람들은 통찰력도 갖추었지 않느냐. 음, 다.
그 다음에 뭐냐면은 안을 꿰뚫어 볼 수 있다는 얘기는 사물의 본질을 아니까, 그지? 복잡한, 그래서 이제 내면에 있는 어떤 복잡한 것을 단순화시키는 능력이 있다. 그지? 어, 어떤 상황을 딱 보면은 그 전체를 복잡하더라도 이 사람이 그것을 정리해가지고 단순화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어떤 부분은, 어떤 부분이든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해결사적 본능을 가지고 있는 게, 어, 이 특성인데, 이것이 때로는 이제 처음에 부정적, 의문적 그런 수용을 하게 되죠. 그런 성분들이 세 개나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죠. 그리고 이게 많은 사람들은 뭐랄까요? 부정적 성이 많으니까 공상, 잡념, 이게 엄청 많습니다. 물론 아이디어도 있죠. 이 사람은 아이디어, 아이디어 창의성도 있지만은 공상, 잡념, 머리가 계속 돌아갑니다. 째깍째깍째깍 돌아가죠. 별의별 생각 다 하죠. 아마 동시에 여러 가지, 어, 수십 가지를 생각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머리가 아프겠죠. 어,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이분이 저 어린 시절에 운도 별로 좋지 않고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으니까 공부하기가 쉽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김제동 씨를 보면은 상당히 똑똑한데 본인이 내세우지 않습니까? 나 전문대 출신이야. 예. 아마 그 시절에 일부러 전문대 가지 않았을 거고 뭐 이것저것, 어, 재주, 잔재주가 많으니까 공부를 안 했을 겁니다. 아마 이런 탓도 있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시인데요. 어, 시를 모르는데 제가 시를 넣어놨습니다. 그럼 이제 연, 월, 일시만, 일만 가지고 이분을 분석해 봤을 때 우리가 흔히 이제 이분에 대해 상세히 우리가 모르지만은 대충 많이 노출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주에 있던 성분하고 이분이 가지고 있는 어, 어떤 특성, 거기에서 빠진 게 뭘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김제동 씨 하면 우리가 가장 눈에 띄는 게 뭡니까? 입담입니다. 그죠? 언변이죠. 물론 언변은 여기 있는 화만 하더라도 언변이 좋습니다. 예. 근데 이게 비견이거든요. 그러면은 언변이 있으라 그러면은 식상이 있어야 됩니다.
음. 보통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할 때 명리 좀 하신 분들은 제가 여기 식신이라고 넣어놨는데 보통 상관이 이제 은별을 하는데 제가 왜 넣었나 하면은 어 이게 이제 식신이 들어가야 두 개 들어가면은 거의 뭐요? 어, 또 상관처럼 얘기를 잘 합니다. 그 대신에 뭔가를 이, 이분이 한 가지에 집중하거나 파고들어야 되는데 상관을 잘 못 파고듭니다. 만일에 이 사람이 여기가 일지가 편, 편재인데 편재가 있는데 상관까지 있다면은 이분은 깊이 파고드는 걸 잘 못합니다. 제가 이, 이분이 이제 강의하는 거라든지 어, 얘기하는 걸 쭉 분석을 해보면은 상당히 깊이 공부를 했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 파트에 대해서. 그러면은 그 부분을 파고들라 그러면은 여기 편재가 있는 사람 편재를 원래 잘 못 파고듭니다. 주마가산하죠. 근데 이 식신이 없다면은 그렇게 잘 못합니다. 그래서 상관보다는 어 제가 식신을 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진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진시가 될 수도 있는데 왜 진시를 넣지 않나 하면은 진시가 들어가면은 관이 들어갑니다. 제가 볼 때 이분은 관이 있으면은 어 그렇게 자유롭지 못합니다. 상당히 자유로운 사람이거든요. 통, 그 통제 기능을 통제를 잘 못 받죠. 어, 그래서 아마 무술시가 아니겠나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또 그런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지만은 어, 그렇게 봤죠. 그래서 우리 시를 찾을 때 뭐 지난번에도 한번 얼핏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뭐 부선망, 모선망 한다거나 뭐 가마가 오른쪽 왼쪽이라거나 예, 그 다음에 뭐 잠을 뭐 어떻게 잔다거나 그런 쪽으로 시를 찾으면은 어, 오류가 많습니다. 근데 이렇게 심리 구조를 가지고 분석을 해내면은 시를 유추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이 상당히 그 가까워집니다. 음, 그렇게 한번 설명을 드려봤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식신이 들어갔으니까 이 사람은 네 번째는 자기가 필요한 부분에 집중력을 가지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두 개가 있으니까 다양한 분야의 다양성, 관심도가 다양성입니다. 음, 이것도 좀 하고 저것도 좀 하고 여러 가지 손을 댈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 때로는 자칫하면은 목표가 좀 분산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 약점이 있는데 아무튼 이제 집중력을 갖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보면은 여기 편지란 게 있는데 이게 스케일입니다.
스케일이 크다는 것도 있고요. 즉흥적이라는 것도 있고. 그냥 대충이죠, 대충. 음, 대충. 이 편재 때문에 아마 알뜰하지 못할 겁니다. 어, 이성 막 쓸라 그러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자기가 태어난 날이고 앉은 자리라고 하는데, 여기가 편재가 있는 사람들은 주로 자기주도형입니다. 남이 시켜서 하기보다는 내가 스스로 일을 주도해 나가는 그런 성향을 가집니다. 음, 그런 성향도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점들이 이제 이분이 가지고 있는, 어, 눈에 드러나는 강점적 특성이라고 합니다. 장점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보완점. 이분이 이제 좀, 어, 부족한 점, 못 가지고 태어난 점, 이런 점들을 우리 보완점이라는데, 보완점을 보면은, 보완점은 첫째 보면은 이제 시를 제가 무술시로 봤을 때, 어, 통제력이 없습니다. 기능이 없습니다. 통제력이 없다는 얘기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간섭이나 잔소리 이런 거 잘 못 받아들입니다. 그 자유로운 영혼이죠. 예? 간섭 아주 싫어합니다. 자유인, 자유인, 자유인이 되고 싶습니다. 내 맘대로 하는 거죠. 그 점은 좋죠. 이게 통제력이 없다. 어. 그래서 이제 직장생활이 쉽지 않죠. 통제력이 없는 사람들은. 두 번째는 뭐 구태여 따진다면은, 어, 요 시간이 맞다면은, 요것만 있다면은 이제 아주 알뜰하지는 못하다. 알뜰하지 못하다. 그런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보면은 이 전체가, 전체가 다 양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양팔동이라고 얘기합니다. 어, 제가 무술시로 잡은 이유도 그거 있습니다. 이 양으로 여덟 개가 다 만들어진 사람들은 좀 뻣뻣하죠. 자기 소신이나 이런 부분들, 어, 잘 못 바꾸고, 그 다음에 사람을 쉽게 빨리 못 사귑니다. 시간이 좀 걸리죠. 어, 이런 성향들 좀 유들유들하지 못합니다. 유연성이 떨어집니다. 이런 성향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뭐 큰 문제는 없다고 봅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구태 하나 본다면은, 그게 뭐냐면 인성이라는, 인성이 그걸 받고 있으니까, 어, 좀 예민한데요.
예민하다. 이거는 이제 감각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요게 한 개 있는데 그걸 받으면 상당히 예민합니다. 어, 상당히 예민한데 이 사람은 뭐냐면은 워낙 강한 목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금이 금극목 해봤자, 그지? 살짝 뭐 충격은 오겠지만은 그 충격을 못 느낍니다. 그래서 뭐 구태여 보자면 예민하다보다는 뭐 감각이 좀 발달됐다. 장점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음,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뭐냐면 이제, 음, 전반적으로 봐서는 자기 확신이 대단히 강한 편인이고 타협을 못 하지 않습니까? 어, 그 상당히 뭐냐면은 그 고집, 음, 집사람들한테 고집을 느낍니다. 타협을 잘 못하니까. 근데 그 고집이 또 추진력이 되겠죠. 뭐 이런 등등이, 어, 예, 아까 강점에 대해서 상반된, 어, 그런 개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이제 특성을 보면은, 특성을 보면은 이분은 이제, 어, 여기는 이제 토가 이 금색 토생금을 하죠. 어, 특성. 이분은 뭐냐면 자신의 재능을, 재능을 응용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이게 뭐냐면은 요게 연결된 사람, 이것도 토로 제가 쓴 이유가 있습니다. 요게 연결된 사람은 일 더하기 일은 연결되지 않은 사람, 연결되지 않은 사람은 일 더하기 일은 이다 이렇게 하면은 이만 고수합니다. 근데 요게 연결된 사람들은 일 더하기 일은 이도 될 수 있지만 삼도 만들 수 있고 사도 만들 수 있고 내 능력에 따라서 오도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능력입니다. 이걸 우리 수완이라고 하고요. 그런 수완이 좀 발달된 사람이다. 그 다음에 뭐냐면은 낙천적이다. 식신과 편지가 있습니다. 낙천적. 낙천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배짱이 대단히 강한 사람이고 불의와 타협을 하지 않는 사람이고, 그 다음에 뭐냐면 요게 말투거든요. 이 자리가. 이분은 뭐냐면은 옳고 그름이 분명합니다. 어, 자기 생각한 것을 그대로 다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 부분과 요 두 개의 부분이 합쳐지니까 아마 그, 이 언변이 뛰어나고, 거기다가 뭐냐면은 이 목들이, 인목, 갑목들인데 이것들이 많으니까 창의성이 있는데 거기다가 그걸 받으니까 순간순간의 재치, 어, 이런 게 상당히 뛰어나지 않겠나, 이렇게 제 나름대로 한번 맞춰봤습니다. 이 사주가 맞다고 생각할 때 그렇게 봤습니다. 그 다음에 배우자를 보면은 아직 결혼을 안 하신 것 같은데, 어, 결혼 배우자를 찾기가 쉽지 않죠. 왜냐하면은 보기는 엄청 사근사근해 보이는데 의외로 뭐냐면은 가부장적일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대감이고 예를 들자면은 순종형 여자를 찾거든요. 어, 그지? 그러니까 순종형 여자를 찾으니까 어, 탁 데려와서 나한테 순종할 수 있는 여자를 찾으라 그러니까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음. 그런 여자가 온다면은 아주 잘해줍니다. 순종할 수 있는 여자 온다면은 아주 리더십도 있고 이런 남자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볼 때는 상당히 괜찮은 구조를 가지고 있는, 어, 좀 그러니까 양팔동이라는 이유도 뭐냐면은 이게 좀 뻣뻣 서툴다 보니까 연애하는 데 상당히 장애가 됩니다. 양팔동들이. 만약 이게 음양이 섞였더라면 이분이 자기 주도형인데 배짱도 있는데 분명히 뭐요? 자기가 필요한 여자를 컨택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양팔동이다 보면은 쉽게 뭐죠? 배짱을, 배짱은 있어도 쉽게 접, 접근을 잘 못하는 그런 성향도 보일 수가 있다고 봅니다. 어, 제가 볼 때는 괜찮은 남자니까 <laughs> 어, 여자분들이 자기가 순종형이다. 그건 제가 물어봐야 되겠죠. 어, 여자는 여기서 봐야 됩니다. 어, 그런 사람만 하면은 어, 김제동 씨가 괜찮은 남자입니다. 상당히 리더십도 있고 사람 분명하고 어, 창의성도 있고 보시는 바 다 똑같습니다. 같고 그보다는 뭐냐면 왜 괜찮은 남자냐. 세상살이는 운으로 사는 것 같더라고요. 성, 성피는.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운을 보니까 대단히 강한 사주입니다. 이 사람은 신강사주이면서도 강한 사주입니다. 음, 상당히 강하죠. 그래서 아마 어, 쉽게 물러서지 않는 그런 사람입니다. 자기 소신에서. 어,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목화운이 좋지 않습니다. 운이. 목이나 화운에는 이분이 이제 상당히 안 좋아요. 어, X. 그럼 뭐가 좋냐면은 금이나 수나 토를 어, 받았을 때 상당히 좋아집니다. 음. 그러면 이제 운을 보니까 어린 시절에는, 어린 시절에는 여기까지가 뭐냐면은 화로 왔죠. 어, 화로 왔습니다. 지지가. 어린 시절에도 화죠. 목화로 왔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잘 안 풀리죠. 목화운에는. 힘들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린 시절에 운을 보니까, 운을 보니까, 어, 어린 시절에는 목화운이, 목화운이 더 안 좋죠. 여기는 토운인데요. 토운은 이거는 목이고, 이 토는 뭐냐면은, 여기도 이미 토가 있다면은, 다양한 식상이니까, 다양한 생각한다고 별로 공부할 수 마음이 없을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는 전반적 운 자체가 좋지 않습니다. 전반적 운 자체가 좋지 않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언제부터 좋아지느냐 하면은 삼십삼 경오대운부터는 천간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음, 천간이 어, 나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뭐냐면은 천간은 우리가 활동인데요. 활동할 수 있는 영역이 넓어진다거나 그런 내 일이 진행된다거나 그런 운은 좋아지죠. 좋아지지만은 뭐냐면은 결과는 계속 시원찮습니다. 음. 제보다는 훨씬 더 돈이 많겠지만은 생각만큼은 이분이 지금까지 지금 여기 이대운에 와 있는데 어, 그렇게 많은 재산을 소유하고 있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왜냐면 모아놓은 특성도 없고, 그 대신에 이제 언제부터 하면은 어, 오십삼 세부터 뒤에서 계속 좋습니다만은 금수로 갑니다. 특히 이제, 특히, 특히 요 이십 년, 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그 후에도 물론 좋죠. 그 후에도 뭐 팔십삼, 구십삼까지 본다면은 여러분요, 을, 해, 그 다음에 병, 자, 병, 자, 맞습니까? 음. 자, 그러면은 계속 금수로 갑니다, 이렇게. 어. 그럼 지금도 잘 풀립니다. 지지가 잘 풀리기 때문에 이때는 뭐냐면은 이때는 상당한 재산을 축적도 할 수 있습니다. 본인 의사와 상관없이. 물론 뭐 그것을 뭐 좋은 데 쓴다고 할 수 없는데, 음, 상당히 축적이 될 겁니다. 앞으로 좋죠. 그동안 어쩌면은 외형적으로, 외형적으로 화려함에 비해서 내실이 부족하게 살았다면은 오십 대 이후에 인생 후반기에서는 이분은 승승장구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우리 그 결혼하시면은 결혼하시는 분이 여자분이 생긴다면은, 어, 우리 전통적 하는 말로 호강하겠죠. 이분은 괜찮은 남자니까. 사주도 괜찮고 운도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마흔일곱이고 사십, 사십칠 세, 사십팔 세, 사십구 세, 오십 세까지 잡으면은 올해가 경자년, 그 다음에 신축년, 그 다음에 임인년, 그 다음에 계묘년 하면은 어, 일단은 올해 내년에는 괜찮습니다만은 아직은 때가 아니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분은 오십삼 세가 되었을 때 이제 올해부터 이제 상당히 이제 조짐은 보입니다. 음, 결과가 보이는 조짐은 보이도, 어, 앞으로는 이제 오십삼 세부터는 상당히 좋아집니다. 어, 그래서 아마 이분이 뭔가 큰 꿈을 가지고 있는지, 어, 어떤 꿈을 가지고 있는지 저도 잘 모릅니다. 그렇지만은 자기가 어떤 이 사람은 아마 자기 주도형이고 편재이기 때문에 나름 목표의식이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은, 어, 그, 부-, 그 부분을 달성하는 데는 제가 볼 때는 이십 년이면 충분히 족할 것 같고, 그 노후까지 그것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봅니다. 어, 지금까지도, 어, 부분 부분 제가 잘 모르긴 해도 좋은 일도 많이 하고 뭐 자기 소신을 지켜가는 그런 사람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 앞으로 더욱더, 어, 자기 자신을, 어, 키우고 성장해서 훌륭한 사람이 되기를 사회에 큰, 어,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분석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